아.
안 돼. 정확하고 빠르게. 시작. <clears throat>
그 다음.
준비됐어요?
네.
시작. <clears throat> 보자마자 한 번에 바로바로 써야 돼요. 그렇지. 오, 멋지다. 삼 써놓고 생각하는 게 한 번에.
응, 네.
그렇지. 시작. 시작. <clears throat> 시작. 잘했어요.
이거요?
응.
쉬운 것 같은데?
그래, 한번 해봐요. 시작. 구십구 다음에 이십이에요?
으,
앞에 걸 잘 보고 해야지.
백,
백. 그건 뭐지? 말하면서.
백이,
음. <clears throat>
백사,
음.
구십구,
그 다음에.
백,
음. 또.
오, 백 넘는 거 잘했어. 시작. 백구 다음에 뭐예요? 우리 백이십까지 맨날 썼잖아. 그걸 뭐라고 해요?
백십,
그렇지. 또 잘했어요. 백십구.
백이십,
그렇지. 그거 안 배운 거다.
응,
뭐 쓰면 좋을까? 안 배웠지만 우리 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그렇지. 뭐라고 읽을까?
백삼십,
그렇지. 또 밑에는
백사십,
음, 백사십. 또 그거 봐. 안 배웠어도 잘하잖아.
백육십,
육십. 여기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백칠십구 다음에는 뭘까?
백, 팔,
그렇지. 또 그 다음에
백구십,
음, 그 다음에 이거 진짜 어려운 건데? 엄청 어려운 건데?
음,
구십구 다음엔 뭐예요?
음, 구십구 다음에 이십, 구십구, 백, 이,
음. 아니, 구십구, 백이지? 근데 얘가 백인데 여기 백이 하나 더 있어. 백이 두 개 됐어. 그러면 이백이라고 하는 거야. 이백. 앞에 이 써야지. 이. 앞에다. 이, 영, 영, 이백. 그러면 우리 백 더하기 일은 뭐였었지? 백 다음에 뭐 있었어? 백 다음에.
백 다음에 백일 있,
그러면 이백 다음엔 이백일 쓰는 거야. 이, 영, 일. 좀 아까 백구십구 다음에는 이백이었지?
음,
여기는 백이 두 개 있어. 이백인데 백이 또 생겼어. 이백구십구 다음에 뭘까? 백이 두 개 있는데 또 백이 생긴 백이 세 개 됐다. 아니야. 삼백 써요. 삼백. 지우고.
어렵다.
음, 그 아까 선생님이 어렵다고 했잖아. 배워보는 거예요.
음,
음, 아까 이백 더하기 일은 이백일이라고 했어요. 삼백 더하기 일은 뭘까?
백 더.
음, 삼백 더하기 일은 삼백일 이렇게 쓰면 돼요. 음, 오백 더하기 일은? 그렇지. 오백일. 만약에 육백 더하기 일은? 어, 만약에 육백 있으면 뭐라고 써야 돼?
백일, 육백일.
그렇지. 뒤에 나올 거예요. 비교봐요.
눈이 퉁퉁 부은 것 같아.
우와, 어, 우와, 천도 나왔어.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지? 칠백 다음엔 칠백일, 팔백 다음엔 팔백일. 어,
음, 맛이 그랬었다.
차근차근 서둘지 말고. 또 구백 더하면 구백. 구십구 더하면, 음, 백구십구 더하면 아까 배웠는데 구십구가 백인데 앞에 백이 또 하나 있으면 얼마나? 백두 개면
음.
백이 두 개면 이백. 우와, 오늘 최고 어려운 거나 구백구십구 더하기 일? 이걸 어떻게 알아요? 그랬는데 거기는 이걸 쓰는 거야.
응?
구백구십구 다음에는 요거 지우고 천, 천.
만, <laughs> 편?
음, 어려워.
어려워, 완전 너무 이렇게 어려운 건 처음 봤는데.
음, 그치. 그 다음에는 아까 백 더하기 일은 백일인데 천 더하기 일은 천일. 일, 영, 영, 일.
모래가 뜯어질 것 같다.
아니야, 영 하나 지우고.
으아.
야, 이거 원래는 학교에서 안 배우는 건데 여기서만 특별히 배우는 거야. 똘똘이들만 알려주는 거, 선생님이.